안녕하십니까, 어쩌다 딜러 BMW 김민기입니다. 요즘 날씨가 진짜 여름이 시작되는 그런 날씨가 느껴지는데요. 이번 영상은 유월 입항정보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X 시리즈를 가져왔는데 유월 달에 기존의 개소세가 원래 오 퍼센트였는데 삼 점 오 퍼센트로 인하된 금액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 일 점 오 퍼센트 차이가 어떻게 보시면은 감이 잘 안 오실 수도 있는데 적게는 백만 원부터 많게는 삼백만 원 정도까지 차이가 납니다. 그만큼 동일한 차량을 세금 때문에 비싸게 주고 구매하셔야 되기 때문에 기왕 구매하실 거라면 저렴하게 구매하시면 좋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유월달 안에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도 마찬가지로 입항량에 따라서 입항 예정, 소량 입항 예정, 극소량 입항 예정 이렇게 세 단계로 분류를 했고요. 입항량이 늘면 그만큼 프로모션도 늘고 입항량이 줄면 그만큼 프로모션도 줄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시면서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제가 전체적으로 보니까 이 화이트랑 블랙 색상 그리고 가솔린 모델 라인이 특히나 입항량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M스포츠 모델들 X라인 대비 더 많은 할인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시면서 영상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X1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X1 모델 중에서도 이십이 X라인 모델과 이십이 M스포츠 모델 특히 입항량이 많고요. 요즘에 아이엑스원 문의도 되게 많이 해주시는데 아이엑스원 X라인과 M스포츠 모델도 소량 입항 예정으로 입항량이 있는 편이다 보니까 어, 많은 할인을 원하신다면은 지금부터 대기를 하셔야 가능하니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X2 모델입니다. X2 모델 중에서도 이십이 M스포츠 모델하고 아이엑스투 이십이 M스포츠 모델이 입항량이 많은데요. 아이엑스투 모델, X2의 전기차 모델이 출시된 지 진짜 얼마 안 됐습니다. 그만큼 따끈따끈한 신형 모델이지만 그만큼 프로모션도 있는 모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컴팩트하면서 쿠페형 에스유브이를 찾으시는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연락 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없는 프로모션도 만들어서 출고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X3 모델입니다. X3 모델은 M스포츠 그리고 M스포츠 프로 이 두 가지 트림이 가장 입항량이 많고요. 그 다음에 엑스쓰리의 전기차 모델인 아이엑스쓰리도 꾸준히 입항되고 있습니다. 어, 아이엑스쓰리는 아직 풀 체인지가 되기 전 모델이기 때문에 그만큼 높은 할인이 가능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많은 문의를 주셔서 BMW에서 현 시점에 가장 가격 경쟁력이 있는 모델입니다. 패밀리카로 사용하셔도 전혀 손색없는 모델이기 때문에 유월에 배정받으시려면 지금부터 대기를 넣어주셔야 됩니다. 그만큼 X3 모델 가장 인기가 많고 대기도 많은 차량이다 보니까 빠르게 연락 주시면은 빠르게 출고하실 수 있는 방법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X3 리스나 렌트를 이용을 하시게 되면은 월납입금 지원이 팔십만 원씩 오 개월 동안 총 사백만 원 지원이 되시고 일 년 추가로 보증 연장이 가능하십니다. 제가 이러한 내용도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X4 모델입니다. X4 모델에서 가장 인기 있는 모델은 이십아이 M 스포츠 프로 에스이 모델입니다. 인기가 많은 이유가 다 있겠죠. 그만큼 X4 M 스포츠 프로 에스이 모델이 구성이 정말 좋아요. 상품성도 정말 좋고 할인율도 정말 좋습니다. 또한 BMW 파이낸셜을 이용을 하셔서 구매를 하시면은 추가로 일 년 보증 연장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인기 있는 색상인 블랙이나 화이트, 모카 시트가 가장 입항이 많이 됩니다. 쿠페 형식의 상품성 좋고 가성비 좋은 에스유브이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연락 주시면은 제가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X5 모델입니다. X5 모델은 삼십디 M 스포츠 모델은 소량 입항 예정이고요. 삼십디 M 스포츠 칠 인승 모델은 극소량 입항 예정입니다. 사십아이 X라인 칠 인승 모델은 소량 입항 예정이고요. 사십아이 M 스포츠 모델은 여유있게 입항 예정입니다. 사십아이 칠 인승 같은 경우에도 입항량이 많고요. 오공이 M 스포츠 프로 모델도 입항량이 많습니다. 이 칠 인승 모델은 입항이 되더라도 워낙 대기가 길어요. 그만큼 다자녀 혜택이 되게 큰 차량이다 보니까 칠 인승 모델이 인기가 좀 많습니다. 대신에 오 인승 모델 중에서는 사십아이 M 스포츠 그리고 오공이 M 스포츠 프로 모델 이 두 차량이 입항량이 많기 때문에 높은 프로모션 또한 가능합니다. 신차뿐만 아니라 중고차 시장에서도 워낙 인기가 많기 때문에 감가가 잘 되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께서도 많이 선택을 해주시고요. 칠 인승 모델이나 디젤 모델은 극소량만 입항이 되기 때문에 빠르게 연락 주셔서 빠르게 선점하셔야 출고까지 하실 수가 있습니다. X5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 할부를 이용을 하시면은 팔십만 원씩 오 개월 동안 총 사백만 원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기본적인 프로모션 같은 경우에도 높습니다. X5 모델을 리스나 렌트로 구매를 하시면 월납입금 지원 백만 원씩 오 개월 동안 총 오백만 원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X6 모델입니다. 삼십디 M 스포츠 모델 소량 입항 예정이고요. 사십아이 M 스포츠 전색상 입항 예정입니다. X6 엠육십 모델은 극소량 입항 예정입니다. 엑스식스도 다른 X 시리즈 대비 높은 할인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가격 경쟁력이 정말 좋은 모델입니다. 엑스식스도 마찬가지로 리스나 렌트를 이용을 하시게 되면은 월납입금 지원 백만 원씩 오 개월 동안 총 오백만 원 받으실 수가 있고요. 스마트 할부로 이용을 하셔도 월납입금 지원 팔십만 원씩 오 개월 동안 총 사백만 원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X7 모델입니다. X7 모델 같은 경우에는 사십아이 디피 육 인승 모델과 사십아이 디피 칠 인승 모델 소량 입항 예정이고요. 사십아이 M 스포츠 육 인승과 칠 인승 모델 전색상 입항 예정입니다. X7 사십디 디피 모델과 디피 칠 인승, 사십디 M 스포츠 육 인승 모델 소량 입항 예정이고요. X7 엠육십아이 M 스포츠 프로 모델도 소량 입항 예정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X 시리즈 포함한 모든 시리즈가 가솔린 위주로 많은 입항이 됩니다. 가장 많이 입항되는 색상은 화이트, 블랙 색상입니다. X 시리즈 중에서도 가장 최상의 모델이기 때문에 그만큼 수요가 많습니다. X7 또한 리스나 렌트로 구매를 하시면 월납입금 지원 백만 원씩 오 개월 동안 지원이 되시고요. 스마트 할부로 구매를 하셔도 월납입금 지원 팔십만 원씩 오 개월 동안 총 사백만 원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조금 더 합리적이고 좋은 조건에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저 어쩌다 딜러 김민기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오 분만 투자하셔서 저한테 연락 한 통만 주시면은 제가 시청자분들께서 원하시고 필요하시는 부분들 빠르게 파악해서 합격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어쩌다 딜러 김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